네, K3 리그 이곳 양평의 홈구장이죠. 용문체육공원에서 보내드립니다. 자, 리그 2위 경주시민축구단을 홈으로 불러들였는데요. 결코 쉬운 상대가 아닙니다. 이번 21라운드 남은 경기가 많지 않기 때문에 현재 19게임을 치른 상황에서 어떻게든 승을 하나라도 더 추가해야 하는 양평의 입장, 이 강팀을 맞아서 오늘 어떤 경기력을 보여줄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선발 명단 한번 살펴볼까요? 골키퍼는 박성민 선수가 나왔군요. 백4의 박지우, 서홍민, 김진배, 문진규, 중원의 김태경, 임화랑, 그리고 최전방의 황재혁, 정희찬, 유동규, 유인웅 선수가 선발 출장했습니다. 최근에 잘 먹혀드는 그런 포메이션으로 나온 김경범 감독인데요. 특히나 이 서홍민 선수와 문진규 선수가 백4 또는 백3에서도 윙백으로 활용될 만큼 굉장히 공격적인 선수들이기 때문에 오늘도 이 골 사냥에 좀 집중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전형이라고 말씀을 드려야겠습니다. 유동규 선수가 현재 득점 순위권에 위치를 해 있는데요. 득점을 조금 더 추가해서 올라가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세컨 볼 잘 따냈죠. 다시 한번 측면 왼발로 툭 찍어봅니다만 이 헤더는 너무 평범했군요. 지금도 코너킥에 이어서 다시 세컨 볼 크로스까지 서홍민 선수가 왼발로 올렸는데 왼발이 참 좋은 선수입니다. 아, 지금은 중원이 좀 많이 비어 있었어요. 유인웅이 쫓아가 봤습니다만, 자, 측면에서의 공략 박성민이 잡아냅니다. 노총재가 없을 때도 이 박성민 선수가 후방을 든든하게 책임져 주고 있습니다. 프리킥 기회 길게 한번 붙여보는데요. 머리 맞추긴 했습니다만 정확도가 좀 떨어졌습니다. 신장이 작습니다만 이 정희찬 선수가 헤더에 대한 집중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만 벌써 헤더가 두 개째죠. 2선, 3선이 많이 물러나 있는 양평FC. 길게 한번 뽑았어요. 잘 들어갔는데요. 이건 좀 위험합니다. 연결이 여기서 되지 않았습니다만 측면에서 강한 슛을 박성민이 막아냅니다. 박성민의 멋진 세이브. 저렇게 그렇죠. 소통을 많이 해야 돼요. 선상에서 움직이는 공, 특히나 최후방에 있는 골키퍼가 보는 라인은 또 다를 수 있기 때문에요. 임화랑, 자, 힐패스에서 오른발, 이게 막히네요. 굉장히 좋은 슛이었는데 아쉬워하는 백넘버 14번 유인웅. 이번에도 측면이 공략됐네요. 지금 이 문진규 선수와 서홍민 선수 모두 공격적인 풀백으로 오늘 위치를 내 있기 때문에 측면 공간이 노출됐을 때에 이 경주시민축구단이 계속해서 뒷공간을 노리고 있습니다. 아, 전반전이 이대로 종료가 되네요. 득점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충분히 공격적이었고 후반에 골을 노려볼 수 있겠군요.
네, 바로 이어지는 후반전입니다. 계속해서 이 공격적인 전형이 유지되고 있는 양평입니다. 자, 경주가 또다시 측면 후방인데요. 이 헤더를 막아내는 박성민, 일단 막아놨어요. 침착하게 처리해야죠. 그렇죠. 잘 걷어냅니다. 지금 황재혁 선수와 유인웅 선수가 계속해서 움직여주면서 유동규와 정희찬을 보고 있는데요. 서홍민 왼발 잘 떨궜죠. 정희찬이 잘 떨궜고 그대로 접어놓고 침착하게 황재혁의 마무리. 황재혁의 득점.
드디어 후반전의 첫 골이
아, 지금은 정희찬이 헤더로 떨궈놓고 크로스가 좋았어요. 온사이드에서 떨어진 공 슛을 한번 이어가봤던 유인웅, 그리고 바로 때리지 않고 여기서 접었어요. 너무 잘 접었습니다. 골대 코너를 노리는 황재혁의 득점.
멋진 슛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양평의 선취점, 기분 좋은 후반 시작을 알리고 있습니다.
양평 FC 후반전 54분인 가운데서 골을 성공해서 1대0으로
정규시간 54분인 가운데서 일단 득점이 나왔고 계속해서 공세를 이어가죠. 황재혁 멈춰놓고 오른발 바로 때리지 않습니다. 슬쩍 내주나요? 그렇죠. 서홍민. 자, 정희찬이 피해줘 봤습니다만, 자, 계속해서 두드리면 열릴 것 같은데요. 경주시민축구단이 오늘 후방의 속도를 살리지 못하는 수비를 하면서 계속해서 기회를 내주고 있습니다. 높게 떠오른 공 정희찬 일단 살려놓죠. 다시 한번 측면, 이번엔 우측에서 크로스 걷어냅니다. 자, 리바운드 볼에 접어놓고 유인웅 침착하게 다시 내준 공 온사이드죠. 코너킥으로 연결이 됩니다. 이어지는 코너킥 왼발로 붙입니다. 헤더 들어가네요. 자, 지금은 키퍼가 우선 손을 댔는데 유동규 선수의 집중력이 좋았습니다. 지금도 서홍민이 올리고, 자, 헤더가 막혔습니다만 유동규가 마무리를 합니다. 유동규의 추가점, 스코어 2대0.
코너킥에 의한 헤딩슛 2대0으로 앞선 가운데 후반전 경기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모든 선수들에게 축하를 받고 있는 유동규 선수입니다.
10번 유동규 선수가 아닌가 싶으네요.
2점 차기 때문에 조금 방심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여기서 집중력의 끈을 놓으면 안 되는 양평입니다.
예.
경주시민축구단이 2위인 것은 다 이유가 있거든요. 측면에서 크로스. 아, 이건 좀 아쉽네요. 살짝 방심했습니다. 자, 박성민 선수가 거리를 좀 재지 못하면서 한 점을 내줬고 스코어 2대1인 상황, 정희찬을 빼고 권지성이 들어옵니다.
경주시민구 양평FC 팀의 첫 번째 선수 교체 있습니다. 6번 정희찬 선수 나오고요.
선수가
자, 권지성 선수도 이 한 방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속도를 붙이는 유인웅. 자, 좌우로 동료들 살펴보면서 잘 꺾었죠. 하지만 소유권이 자, 넘어가기 전에 태클로 일단 끌어놨습니다. 김태경 바로 때리지 않고 권지성. 권지성 선상에서 춤추고 있죠. 그리고 이게 들어가네요. 권지성의 멋진 터닝샷.
교체 투입된
지금은 공간이 거의 없다고 봤는데 자, 수비수와 거리가 좁혀진 상황에서 우측을 봤다가 다시 한번 꺾어서 지금은 수비의 위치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습니다만 이건 권지성 선수 발목 힘이 굉장히 좋다고 봐야 되겠어요.
9번 권지성 선수의 멋진 터닝슛으로 양평FC 3대1로 앞선 가운데 후반전 경기 진행되고 있습니다.
거의 도약 없이 제자리에 멈춰서 이 골반과 발목의 힘만으로 득점을 만들어낸 권지성 선수입니다. 아, 휘슬이 나와야죠, 이건. 서홍민 프리킥 준비합니다. 왼발로 붙이면서 좀 빠르게 끊어 들어오는 헤더를 기대했던 것 같은데요. 이번엔 호흡이 잘 맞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뭐가 좀 맞지 않았어요. 박성민 길게. 자, 넘어온 공이죠. 연결은 되지 않습니다. 마지막까지 이런 집중력이 좋죠. 권지성 선수. 볼 가져왔어요. 측면으로 기회 살립니다. 이 공 살짝 흘렸는데 다시 한번 권지성, 유동규 힐패스. 자, 마무리가 안 되네요. 다시 한번 때려봅니다. 재차 슈팅, 유동규가 측면으로 내주면서 그렇죠. 지금 서홍민 선수가 반대편에 있었기 때문에 공을 받지 못했습니다. 김용환이 빠르게 들어가다가 권지성에게, 권지성 지금은 내주고 원투로 받다가 꺾어 차봤던 김태경 선수. 권지성 선수 지금 원투 패스를 기대했는데 김태경이 공간이 좀 있으니까 바로 때려봤습니다. 돌아섰어요. 유동규가 이런 플레이가 또 좋죠. 등지는 플레이에 이어서 키퍼와 권지성 선수 사이 공간을 본 것 같은데 기회가 무산됩니다. 권지성 온사이드 측면으로 이걸 바로 때리네요. 오, 이게 들어가네요. 유인웅이네요. 자, 지금 깔아차는 공이 상대방 키퍼의 범실로, 그렇죠. 볼에 힘이 살아있었어요. 회전력에 그대로 빨려 들어가는 공. 스코어는 4대1까지 벌어집니다. 석점차. 자, 유인웅의 득점. 이렇게 되면 오늘 경기의 승기도 거의 8할 9부 능선 이상으로 왔다고 봐야겠습니다.
14번 유인웅 선수의
그대로 한번 걷어내지 못했던 경주 시민구단 측면으로 걷어내면서 휘슬이 울리네요. 네, 전후반 45분씩 총 90분의 시간 스코어 4대1 석점차로 리그 2위 경주시민구단을 잡아낸 양평입니다.
이곳 용문체육경기장에서 펼쳐진 양평FC 대 경주 스코어 4대1로 승리한 가운데서 경기를 마쳤습니다. 수고한 양팀 선수들 고생하셨습니다.
자, 남은 경기가 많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많은 응원 부탁드리면서요.
양평FC 다음 홈경기 일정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 인사드리겠습니다.